여러분, 다들 준비되셨습니까? 4년 만에 코리안 몬스터 류현진 선수가 포스트 시즌 마운드에 오르게 됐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DKTV 누구겠습니까? 대니얼 킴입니다. 여러분, 몇 시간 남지 않았습니다. 내일 한국 시간으로 오전 9시죠. 드디어 류현진 선수가 4년 만에 포스트 시즌 마운드에 오르게 됐는데요. 선발 투수로 포스트 시즌 마운드에 오른다라는 거 큰 영광이죠. 그런데 말이죠, 이번에는 거기서 끝이 아니라 1차전 경기 선발 투수로 마운드에 오르게 됐습니다. 자, 그만큼 중요한 경기이고 또 그만큼 책임감 상당히 많이 느낄 수밖에 없는 경기인데, 그래서 말이죠, 오늘 DKTV에서는요 내일 1차전 경기 프리뷰 해보는 시간을 좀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애틀란타 브레이브스 좋은 팀입니다. 내셔널리그 동부지구 1위를 차지했던 팀이었고 올 시즌 돌풍을 일으켰던 팀 중에 한 팀입니다. 하지만 류현진 선수가 그렇게 크게 두려워할 팀은 저는 아니라고 생각이 들고요. 류현진 선수가 본인의 컨디션을 유지해주면서 후반기 때 보여줬던 모습만 계속 보여준다라면은 큰 문제 없이 류현진 선수가 승리 투수가 될 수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아틀란타 브레이브스를 우습게 보는 것은 아니지만은, 자, 올 시즌 류현진 선수의 투구 패턴을 한번 봅시다. 빠른 공 37%, 커터 25%, 커브 19%, 그리고 본인의 주무기인 체인지업 19% 정도 기록을 했습니다. 이미 언론에서 수차례 언급된 대로 류현진 선수의 커터는 정말 중요한 무기로 장착이 됐습니다. 하지만 저는 올 시즌 류현진 선수의 커브도 상당히 위력적이다라고 그렇게 느껴지거든요. 올 시즌 같은 경우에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약 19% 정도 전체 볼 배합에 아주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데요. 일단 한 가지 확실한 것은 류현진 선수 확실한 4개의 구종으로 아틀란타 브레이브스 타선 공격할 것으로 보여지는데, 하지만 말이죠, 커터도 좋습니다. 체인지업도 중요합니다. 커브도 좋아요. 하지만 결국에 류현진 선수의 시작 출발점은 저는 빠른 공의 제구라고 보거든요. 후반기 때 류현진 선수의 좋았던 경기 흐름을 보면은요, 빠른 공의 코너워크가 완벽했습니다. 바깥쪽 몸쪽 스트라이크 존에 살짝 살짝 걸치는 이러한 command가 기가 막혔는데, 내일 경기에서도 특히 경기 초반에 그러한 모습 볼 수 있다고 할 경우에는 류현진 선수 그리고 LA 다저스 큰 문제 없이 첫 승을 따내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올 시즌 류현진 선수가 LA 다저스 스테디움에서 강했다라는 점 다들 알고 계시죠? LA 다저스 스테디움에서 평균 자책점이 1.15를 기록을 했고요. 피안타율도 2할대 초반입니다. 자, 이 정도면은 홈구장 LA 다저스 구장에서만큼은 초특급 선발 투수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죠. 이러한 점을 감안해서 데이브 로버츠 감독이 류현진 선수를 첫 번째 경기 선발 투수로 내정을 한 게 아닌가 싶고요. 자, 그리고 올 시즌 류현진 선수가 정말 잘해왔던 점 중에 하나가 바로 첫 번째 타자와의 상대가 상당히 좋았다라는 점입니다. 매 이닝 리드오프 타자들을 확실히 잡아내고 이닝을 시작했다라는 뜻이거든요. 내일 경기에서도 류현진 선수가 특히 단기전이기 때문에 첫 번째 아웃카운트, 매 이닝을 어떻게 시작하는지도 상당히 중요해 보이고요. 올 시즌 보여줬던 것처럼 첫 번째 아웃카운트를 확실히 잡고 이닝을 시작을 할 경우에는 실점을 할 땐 하더라도 대량 실점을 피하게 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요, 애틀란타 브레이브스 타자들 중 어떤 타자들을 좀 조심해야 할까요? 저는 아무래도 가장 먼저 떠오르는 선수가 말이죠, 프레디 프리맨 선수입니다. 애틀란타 브레이브스가 올 시즌 정말 좋은 젊은 선수들을 배출해내면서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데, 하지만 그래도 그 중심에는 프레디 프리먼 베테랑 선수가 있었습니다. 프리맨 선수는 포스트 시즌 경험도 있는 선수이고, 그리고 애틀란타 브레이브스의 중심에 있는 타자이고 또 좌타자들에게 강한 모습을 보였던 선수였거든요. 자, 이러한 점들을 감안을 했었을 때 류현진 선수가 조금 조심해야 할 타자가 저는 프리먼 선수라고 생각이 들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조심해야 할 타자는 결국에는 알비스 선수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알비스 선수 같은 경우에는 올 시즌 우투수에게 상당히 약한 모습을 보였고요. 하지만 반면 좌투수에게는 상당히 강한 모습을 보였거든요. 올 시즌 좌투수들을 상대로 타율 3할 3푼 5리를 기록했고 홈런도 무려 8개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틀란타 브레이브스 같은 경우에는 류현진 선수를 상대로 가장 큰 기대를 걸고 있는 선수가 바로 알비스 선수라고 생각이 들고요. 뭐 그렇다고 해서 프리맨이나 알비스를 상대로 류현진 선수가 피해갈 이유까지는 없긴 합니다만은 공격적으로 그리고 정확한 피칭이 이 두 선수에게는 더더욱 필요하지 않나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또 데이브 로버츠 감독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더 잘 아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 불펜, 특히 이런 단기전 경기에서 불펜을 일찍 가동시키는 그러한 유형의 감독입니다. 하지만 올 시즌 류현진 선수 같은 경우에는 타선이 한 바퀴 돌고 난 이후에 성적이 그렇게 나쁜 편은 아니었거든요. 타선을 두 번째 상대했었을 때 피안타율이 2할 6푼 3리였고요. 그리고 세 번째 상대했었을 때는요, 피안타율이 2할 5푼이었습니다. 경기 중후반 들어서면서부터 피안타율이 상당히 높아지는 선수가 류현진 선수는 아니었기 때문에 조금 오래 갈 가능성도 저는 충분히 있다라고 보고요. 하지만 결국에는 경기 초반 류현진 선수의 컨디션이 어떤지 데이브 로버츠 감독이 확인을 해가면서 아마 결단을 내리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4년 만에 돌아온 포스트 시즌 선발 기회입니다. 류현진 선수 과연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상당히 기대가 되는데, 저는 크게 걱정하지 않고요. 류현진이 류현진의 공을 던진다라고 할 경우에는 내일 아주 큰 문제 없이 좋은 결과가 있게 되지 않을까 싶고요. 물론 포스트 시즌에서는요, 쉬운 상대는 없습니다. 차분차분하게 자신의 공을 믿고 던진다라면 좋은 결과 있게 되지 않을까요? 자, 여러분들의 의견 궁금하니까는요, 밑에 댓글란에 올려주시고요. 그리고 유튜브로 보고 계신 분들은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요. DKTV는요, 조금 있다가 야구 상담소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